어, 오늘 시간에는 어, 마가복음의 말씀을 통하여서 성경의 내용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의 연관성은요, 마가복음이 먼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이 비록 십육 장의 짧은 말씀이지만 어, 마태복음이 이십팔 장이라고 그 말씀이 먼저 기록된 것이 아니라 마가복음부터 먼저 기록된 후에 어, 성경이 시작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마가 요한에 대해서는 우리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마가 요한은 어, 마가의 다락방, 최후의 어, 성만찬 때 어, 특별히 예수님께서 어, 마가의 집을 사용하시는데 그 마가의 부잣집 도련님이 한 열세 살 정도, 열세 살, 네 살 정도 추정되는 이 마가 요한이 아마 예수님을 처음 봤을 때는 자신의 집에서 성만찬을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후로 자신의 외삼촌인 이 바나바에 의해서 이십 대에 전도 여행을 떠났다가 어, 사도 바울과 일 차 전도 여행 때 너무나 힘이 들어서 어, 도망을 쳤던, 그래서 실패자와 어, 또 도망자의 어떤 이 낙인이 찍혔던 이 마가 요한이 어떻게 예수님의 어, 말씀을 기록하게 되었을까? 이 바나바의 돌봄도 있었지만 바나바는 그렇게 오랫동안 그 자신의 조카를 지켜주지 못했던 것 같아요. 어, 도리어, 어, 베드로가, 어, 도리어 이 마가를, 어, 아들처럼 그렇게 지켜주면서 자신이 만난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이 전하게 되는, 어, 그래서 이 마가가 가장 먼저 마가복음을 기록한 이 배경이 되었습니다. 그 마가복음이 기록된 후에 이 마태 공동체에서 이 마가 요한의 내용을 더 덧붙이는데, 이 마태복음의 내용을 우리가 살펴봤듯이, 어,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이, 어, 우리의 메시아입니다라는 그 이야기를 유대인에게 너무나 전하고 싶었던 이 마태는, 어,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이 마태복음을 기록하면서, 어, 예언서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어, 그 말씀을 기록하는, 어, 그래서 이 마태복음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자, 마가복음은 총 십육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구성상, 어, 마태복음과 너무나, 어, 흡사한 내용들, 그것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가복음이 먼저 기록되고 그 보충 설명서가 바로 마태복음이기 때문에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은 너무나 내용이 비슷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 장의 말씀을 보면, 어, 세례 요한의 모습이 나와요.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이 어, 그가 이사야서의 말씀에 예언되어 있던 것처럼 어, 예수님을 증거하는 바로 그 일에 세례 요한이 쓰임받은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시죠. 어, 그리고 어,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리는 모습도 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사십 일간 광야에서 어, 시험을 받았다, 어, 금식했다. 이 금식하고 어, 이 사단 마귀의 시험을, 이 세 가지 시험을 받으시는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 이것을 신명기 말씀을 통하여서 인용하여서 어, 그 시험을 물리치는 예수님에 관한 모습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갈릴리에서 복음을 전파를 하시면서 어, 거기서 어, 시몬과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가버나움 회당에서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는 장면, 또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까운 이 베드로의 집에서 그 장모의 열병을 고치시는 내용도 마가복음 일 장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자, 많은 병자를 고치, 고치시고 갈릴리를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파하고 가르치시는 사역. 예수님의 세 가지 주요한 사역은요, 이 세 가지가 다 나와 있는데요. 병자를 고치시고 복음을 전하시고 또 말씀을 가르치는 이 세 가지 사역이 오늘 예수님의 주요한 사역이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일 장의 마지막 부분에는 나병 환자를 깨끗이 고치시고, 또 이 장에는 어, 중풍병자의 믿음인데, 이 중풍병자의 믿음 플러스 네 명의 친구의 믿음. 아마 이 가버나움이기 때문에 이 베드로의 집이 이 바로 해당이 되었던 것 같아요. 많은 자들이 병을 고치기 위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기 위해서 어, 베드로의 집에 모였을 때에 이 중풍병자를 어, 침상에 태운 네 명의 친구는 자신의 소중한 친구를 어, 주님께 나아가서 고침을 받기 위하여서 어, 그 일행을 뚫고 나아가야 되는데 너무나 앞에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할 수 없이 어, 지붕 위에 올라가서 이 지붕을 걷어내고 자신의 친구인 이 중풍병자가 있는 그 침상을 줄에 달아서 내려서 예수님께로 어, 보내주는 그런 네 명의 친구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주님께만 가면 고침을 받을 수 있습니다라는 그 믿음이 바로 그들에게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장에는 또 다른 제자를 부르시는데요. 어, 우리가 마태라고 알고 있는 레위, 바로 세리였던 레위를 부르시고, 그리고 그 레위 집에서 어, 마찬가지 세리와 같은 어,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여기는 이 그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유대인들은요, 어떻게든 어, 예수님을 어, 모함할까에 그 초점이 맞춰 있는데, 이 바로 그 부분도 어, 죄인들과 식사를 한다라는 어, 그 어떤 이 모함이 예수님께 어, 더 씹혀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안식일의 논쟁에 대해서 계속해서 나오는데요. 이 안식일에 제자들이 어, 길거리를 지나가다가 배가 고프니까 밀 이삭을 잘라서 어, 그 밀을 어, 껍질을 벗겨서 먹게 되는 모습을 보고 왜 안식일을 거룩히 여기지 않습니까? 지키지 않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또 향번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어, 다른 제자들은 금식을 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신랑이 있을 때 금식하는 것이 아니라 신랑이 없을 때 금식하는 거다. 신랑, 바로 아, 예수님께서 너희와 함께 있을 때 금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바로 어, 가실 때, 그때 이제 금식하는 거에 대해서 어, 그들에게 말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삼 장의 얘기를 보면 음, 손 마른 사람을 회당에서 고치시는 장면이 나와요. 그때 이 안식일에 이 손 마른 사람을 고치는가 유대인들이 이 주목하여 봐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죠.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은가, 어, 아니면 악을 행하는 것이 옳은가라고 어, 그들에게 얘기하면서 손 마른 자를 고쳐주시는 모습도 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열두 제자를 세우시고 또 사람들이 귀신 들린 사람들을 고쳐주고 또 병자들을 고쳐주는 그 예수님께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귀신 들렸다, 바알세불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귀신의 왕이다. 주님을 사탄에 대해서 이 주님을 사탄의 어떤 어, 왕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게 돼요. 그때 주님은 어, 바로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 사탄이 그 나라의 이 권세가 자신의 어떤 이 영역을 무찌른다라는 것이 말이 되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어리석음을 질타하시는 모습에 대해서 나와 있죠. 자, 그리고 어, 사람들이 어, 예수님 앞에서 나와서 말씀을 들을 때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 형제들, 뭐 야고보라든지 아니면 뭐 쭉 밑에 내려가면 어, 유다라는 어, 우리가 유다서의 저자를 예수님의 동생이 어, 기록하였다라고 알고 있는데요. 어, 그런 형제들이 와서 어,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왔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어, 그 어머니와 형제들이 왔다라는 얘기를 들을 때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진정한 형제와 진정한 부모는 믿음 안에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마가복음 사 장의 말씀을 보면, 어, 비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는데요. 뭐 등경 위에, 어, 두는 등불의 비유라든지 아니면 겨자씨 비유라든지 뭐 여러 가지 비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그 중에 가장 먼저 땅에 떨어진 네 가지 비유의 이 비유를 말씀하셔요. 좋은 땅의 이 비유를 말씀하시죠. 그래서, 어, 돌밭에 떨어진, 뭐 길거리에 떨어진, 그다음 가시덤불에 있는, 어, 떨어진, 그 다음에 좋은 땅에 떨어진, 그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그 네 가지 이 밭의 비유에 관한 말씀을 하고 계시죠. 자, 예수님은 거라사 지역 데가볼리라는 곳을 이방인 지역으로 가기 위하여서 제자들에게, 어, 배를 타고 가자라고 이 제자들을 재촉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그리고 주님은 쉴 틈도 없으셨던 주님은 그 배 위에서 주무시는데, 그때 이제 바람과 바다가 강풍이 일어서 흔들릴 때에 그 뱃사람이 다수 포진되어 있는 이 제자들도 겁에 질려서 예수님을 보죠. 그때 예수님을 깨우시면서 우리가 죽게 되었나이다 라고 얘기를 할 때에 주님은, 어, 그들을 꾸짖으시면서 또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면서, 어, 잔잔하라 라고 말씀하실 때에 이들이 깜짝 놀라죠. 아니, 과연 주님이 누구시길래 이 바다와 바람도 꾸짖어 잠잠케 하시는가? 어, 그들이 의아해하는 장면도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왜 그렇게 죽을 위기를 다해서, 어, 제자들의 어떤 이 두려움에도 예수님은, 어, 거라사에 가셨을까? 거기에 구원해야 되는 영혼이 있었기 때문에 그곳으로 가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거라사 강인을 만나시고 또, 어, 그 강인에 있는 군대 귀신, 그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시는데 그 더러운 귀신이 이천 마리의 돼지떼에 들어가게 되고 그 돼지떼들이 절벽에 뛰어내려서 몰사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때 이 거라사 사람들이 예수님께 분노하여서 떠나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하는데, 안타까운 것은 그들의 영혼이 구원받는 것보다, 어, 그 어떤 재산의 어떤 손해가 난 것에 대해서 더 안타까워하는, 어, 그 사람들을 우리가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자, 회당장 야이로가 자신의 죽어가는 열두 살 된 그 딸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나오죠. 그래서 이, 이 바로 야이로와 함께, 이 일행과 함께 예수님이 야이로의 집에 가는 도중에, 어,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은, 어, 피가 멈추지 않아서 부정하다라고, 어, 배척당한 이 여인을 고쳐주시는 장면이 나와요. 그런데 이 여인의 그 믿음은요, 사람들이 많은 그 일행 가운데, 어, 지나가는 일행 가운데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고침을 받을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었거든요.
그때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예수님이 누가 나의 옷자락을 만졌느냐, 나의 능력이 나갔다라는 그 말씀을 할 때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 제가 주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고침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에 어, 착하다, 어, 칭찬하는, 믿음이 있다라고 칭찬하는 예수님의 모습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야이로 딸은 어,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라고 죽은 소녀를 살리시는 주님의 모습도 오 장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자, 육 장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이 나사렛에서 배척을 당하시는 모습을 봐요. 그리고 그 후에 열두 제자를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그들을 전도여행을 보내시는데 이 제자들이 전도여행을 다녀와서 너무나 흥분된 마음으로 예수님께 얘기해요. 병자도 고치고 또 귀신들이 쫓겨나는 어떤 모습을 보면서 그들이 흥분해하는 그들 가운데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죠. 너희가 귀신들이 쫓겨나는 것을 너희가 자랑하지 말고 도리어 너희 이름이 천국에 기록될 것을 자랑하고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자, 세례 요한이 죽은 이야기를 듣고 어, 이 세례 요한이 죽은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은 어, 조용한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기를 원하셨는데 이 사람들이 가만두나요? 예수님의 이 나가심을 보고 수많은 동네의 사람들이, 수많은 이 갈릴리 지경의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모이게 되고, 어, 또 그 언덕에 모여서, 산상수훈 언덕에 모여서, 어, 그들이 오병이어의 언덕에 모여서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때 이만 명 가까이 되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다 보니까 저녁이 되어서, 어, 굶주림이 그들 가운데 있을 때에 이 제자들이 예수님, 이들을 자신의 집으로 보냅시다, 이들의 무리를 보냅시다 라고 얘기를 할 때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 라고 말씀하시죠. 빌립과 뭐, 뭐, 가룟 유다 이런 사람들이 어이가 없었겠죠. 그때, 어, 그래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작은 아이의 도시락, 오병이어의 도시락을 주님께 가져온 제자가 있어요. 안드레라는 제자는 주님, 이것으로 무엇을 하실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서 예수님께 작은 소년의 도시락을 드려요. 작은 소녀의 도시락이, 소년의 도시락이 예수님께 드려졌을 때에 어, 이만 명, 어, 장정만 오천 명을 먹이시고 열두 강주리가 남는, 어, 기적의 자리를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볼 수가 있죠. 또 예수님은 그 후에 물 위를 걸어가시는데, 어, 그 물 위를 걸어가시는 모습을 보고, 어, 마태복음에서는 베드로도 아, 아, 나도 예수님 걷고 싶습니다. 예, 그러다가 파도를 보고 빠지는 이 베드로의 모습도 마토, 마태복음에도 기록되어 있죠. 자, 그 후로 게네사렛에서 병자들을 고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칠 장에는요, 자, 예수님이 이제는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의 그 논쟁의 시간들이 제법 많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 바리새인들과 유대인을 지적하실 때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들이 장로들의 전통, 이것은 율법도 아닌데 어떤 하나의 어떤 이게 좋겠다라고 이제 자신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만든 자신들만의 이제 맞지 않는 이 전통들을 더 지키는 모습을 보면서 어, 사람이 밖에 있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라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더럽다고 말씀하면서 그들의 어떤 악한 마음, 악한 말, 행동들, 그런 것들이 더럽다라고 어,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죠. 자, 어, 헬라인이면서 수로보니아, 바로 시리아와 베니게의 합성어가 수로보니아인데요. 이 시돈과 두로의 지역에 있는 이 시리아 지방에 있는 이 이방 여인이 자신의 딸이 귀신 들린 것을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부탁을 하는 장면이 나와요. 자, 칠 장의 내용을 보면 어, 예수님이 이 귀신 들린 이 그 딸을 고치기 위하여서 나온 이방 여인에게 매몰차게 거절하시죠. 뭐라고 거절하시냐면, 자녀의 떡을 취하여 어, 개들에게 주는 것이 어, 좋은가라고 말씀하시면서 매몰차게 거절하셔요. 얼마나 모욕적인 이야기예요. 개라는 이야기를 직접 이방인을 비하할 때 어, 개라고 유대인들이 흔히 많이, 많이 얘기했는데, 아니 예수님이 왜 그러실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매몰차게 이 수로보니아의 여인의 청을 거절하셔요. 그때 이 수로보니아 이 여인은 그 자리에서 물러나거나 아니 더러워서 못하겠다라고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이 수로보니아 여자, 여인은 도리어 예수님께 맞습니다. 하지만 어, 그 개들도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면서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십시오 라고 예수님께 부탁하는 장면이 나와요. 예. 그 여인을 보시고 예수님은 칭찬하시죠. 이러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말 못하고 듣지 못하는 이 사람, 에바다, 열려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사람을 고쳐주시는 장면도 칠 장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자, 팔 장에 보면 우리가 앞서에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봤죠. 팔 장에는 칠병이어의 기적이 나와요. 빵 일곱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사천 명을 먹이시는 그 장면이 나오고요. 어, 바리새파 사람들이 증거를 보여달라고 얘기하는 장면도 나오는데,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들, 이 누룩을 조심하라, 외식하는 것을 주, 조심하라 라고 어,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바로 이 제자들을 가이사랴 빌립보로 어, 데, 어, 가시는 장면이 나와요.
마태복음에는 십육 장의 장면인데 마가복음에는 팔 장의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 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에, 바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어보시고, 뭐 사람들이 엘리야, 선지자 뭐 이런 얘기를 하면 그 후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어보시죠. 그때 이 베드로가 주님 그리스도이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십육 절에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장면이죠. 마가복음 팔 장에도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는 고난을 당하고 삼 일 만에 바로 부활할 것을 그들에게 얘기할 때 베드로가 무슨 말입니까? 라고 항변할 때에 베드로를 꾸짖는 장면도 나옵니다. 그리고 너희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는 제자의 삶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구 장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이 변화산에 가서 거기서 모세와 엘리야와 대, 대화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때 이 변화산의 모습을 보고 베드로가 초막셋을 지어서 이곳에 우리가 삽시다 라고 얘기하죠. 자, 그 변화산에서 내려오는 어, 그 예수님을 제일 먼저 만난 사람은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있는, 이 아들을 데리고 있는 아버지예요. 왜 제자들 그 밑에 있는, 왜냐하면 야고보와 요한과 베드로만 데리고 가셨기 때문에 나머지 우리 아홉 명의 제자가 그 밑에 있었는데 불구하고 이 나머지 제자들은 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이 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주시면서 그 아버지에게 너가 믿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믿음을 요구하시는 장면도 이 구 장의 말씀에 나와 있죠. 자, 제자들은요, 어, 누가 높은지 그렇게 자꾸 스스로 논쟁하고 싸우는 모습이지만 예수님은 도리어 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시지만 여전히 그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깨닫지 못하는 이 제자들은 누가 더 높은가 서로 그것만 따지고 있는 모습을 보시면서 예수님은 큰 자는 어린아이를 데려와서 어린아이 하나를 섬기는 자가 큰 자다라고 말씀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자신의 지체 중 하나가 죄를 짓게 되면 잘라버려라. 그래서 장애가 있고 구원받는 것이, 이 천국에 가는 것이 더 낫다라고 말씀하시죠. 자, 십 장에 보면요, 모세의 율법을 따지면서 이혼 증서를 모세가 어, 적어줘라 라고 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의 얘기를 해요. 그때 예수님은 너희가 성경을 모르는구나, 성경을 안 읽어봤구나, 바로 이 결혼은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거다, 신성한 거다라고 그 소중한 결혼에 대해서, 그리고 어, 소외된 어, 힘이 없는 여인들을 지켜줄 것을 결혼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어린아이를 축복하시고 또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한 부자가 내가 어떻게 해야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는 그 질문 가운데 어, 내가 다 지켰습니다. 십계명 다 지켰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그에게 너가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그것은 너의 물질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라 라는 그 물질에 관한 이야기가 걸려서 어, 되돌아가는 한 부자에 관한 이야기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십 장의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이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어, 야고보와 요한의 큰 자리를 주십시오라고 청탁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때 이 제자들이 또 열이 받아서 야고보와 요한을 이 비난하는 장면들이 나올 때에 예수님은 다시 한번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로 섬기는 사람이 높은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후에 어, 여리고에서 앞을 보지 못하는 바디매오, 디매오의 바, 아들, 어, 디매오라는 사람의 아들인 이 바디매오를 고쳐주시는 이 장면을 우리가 여리고에서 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십일 장에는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소리치는 이, 이 사람들의 행렬을 뚫고 지나가시는 예수님의 모습 볼 수가 있죠. 예수님은 열매 없는 무화과를 저주하시죠. 그래서 열매 없는 삶이 얼마나 무서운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자, 성전에서 대제사장과 청탁이 되어서 장사하는 장사치를 쫓아내시면서 만민이 기도하는 집에 대해서 우리가 어, 처음에도 말씀하셨지만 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 바로 장사치를 쫓아내시면서 말씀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대제사장들이 어, 그리고 서기관들이 장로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네가 무슨 권위로 어, 이 주님의 일을 사명을 감당하느냐라고 얘기할 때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도리어 반문하죠. 세례 요한이 하늘의 권위냐 땅의 권위냐라고 얘기할 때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어, 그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나도 그러면 너희에게 어, 그것을 알려주지 않겠다라고 그 자리를 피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십이 장에 보면요. 포도원 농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이 포도원 주인이 어, 먼 나라에 갈 때에 그 어떤 농부들에게 이 포도원을 맡기게 돼요. 근데 이 약한 포도의 농부들이 어, 그 주인이 보낸 이 종들을 다 죽이죠. 그리고 아들마저도 죽이게 되죠.
그 아들이 누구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바로 그 얘기를 들은, 어, 유대인들이 막 광분을 하죠. 어, 그러면 우리가 그 아들을 죽인 사람이라는 거냐라고 그들이 광분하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가이사의 세금을 바치는 문제에 대해서 이 사람들은 어떻게든 이 책을 잡을까? 그래서 이 로마 정부의 어떤 이 문제를 잡기 위하여서, 어, 예수님께 이 세금을 바치는 문제에 대해서 물어볼 때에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려라 라는 질문만 받고 머쓱하여 또 되돌아가는, 어, 유대인들의 모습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 과부의 두 렙돈을 어, 가장 귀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이유가 있죠. 어, 바로 그 마음의 중심, 자신의 전부를 드린 과부의 두 렙돈의 헌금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십삼 장에 보면요. 마태복음에는, 어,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에 나와 있는 내용이지만 마가복음에는 십삼 장에 나와 있는 마지막 때에 대한 비유를 이 말씀을 하고 계셔요. 그래서, 어, 인자가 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무화과 나무의 그 비유에 대한 교훈을 다시 한번 말씀하시죠. 자, 십사 장에는 유다가 은 삼십에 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결탁하여서 이 예수를 죽일, 어, 음모를 꾸미게 되죠. 그 유다의 대신 유다의 어떤 내용과 상반되게 예수님께 베다니 시몬의 집에서 향유 옥합을 부은 한 여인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죠. 마리아라는 여인이 나오죠. 그 여인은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예비한, 지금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가 들려질 때마다 칭찬받는 여인으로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유월절 만찬을 나누시죠. 마가의 집에서 유월절 만찬을 나누시고 마지막 만찬을 나누신 다음에 어, 너희가 나를 다 떠날 것이다 라고 얘기할 때 베드로가 주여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안 그렇습니다 라고 얘기하시지만 이 베드로가 이 바로 부인할 것을 예수님께서 예언하시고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다가 바로 잡혀가시는 모습을 우리는 십사 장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빌라도는 예수님을 신문하고 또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넘겨주고 또 군인들의 희롱과 조롱을 당하시면서 모욕을 당하시면서 예수님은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후에 돌아가시는 장면이 십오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때 숨어있던 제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당돌하게 빌라도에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내어달라고 요구하고 자신의 돌 무덤에 예수님을 안치하는 장면이 십오 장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자, 십육 장의 말씀은요, 마태복음보다 더 정확하게 부활하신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예수님이 부활하실 그때에, 어, 여인들이 막달라 마리아나 아니면 뭐 살로메나 이런 여인들이 예수님의 이 무덤가로 가게 돼요. 어, 향유를 준비하고 또 여러 가지 몰약도 준비하여서 예수님의 이 시신을 어, 자기들이 잘 보존하기 위하여서 그들이 가요. 그래서 그들의 마음에 누가 큰 돌을, 무덤에 큰 돌을 굴려줄까라는 그 물음을 가지고 갔더니 이 큰 돌이 굴려져 이 무덤이 열려져 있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때 이제 주의 천사를 만나게 되지만 어, 주님의 이 시신은 보지 못하죠. 왜냐하면 주님은 벌써 부활하셨기 때문이죠. 그 부활하신 주님을 가장 먼저 만났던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예요. 일곱 귀신 들렸던 그 은혜가 너무나 컸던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서 울고 있을 때에 주님이 나타나셔서 부활하신 주님을 막달라 마리아가 가장 먼저 만나게 되죠. 놀라서 한달음에 이 막달라 마리아는 이 제자들에게 뛰어가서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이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무덤으로 뛰어오지만 어, 다리가 빠른 요한보다 도리어 늦게 도착한 베드로가 먼저 무덤에 가 있지만 세마포만 어, 정돈되어서 어, 개어져 있지 주님을 이, 만나지 못하였다가 부활하신 주님께서 그들을 만나시는 장면, 또한 말씀하셨던 것처럼 갈릴리에 미리 가 계시겠다라는 말씀처럼 갈릴리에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어, 해변에서 여덟 명의 제자를 만나시는 장면, 또 어, 예수님의 이 바로 예루살렘에서 열한 제자를 만나셔서 복음을 전파하라는 사명을 주시는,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시는 장면들이 마가복음의 말씀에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어제 말씀을 녹화했는데 어, 음질이 좋지가 않아서 어, 다시 한번 어, 정리해서 이렇게 함께 나눕니다. 오늘 나중에 우리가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의 말씀을 또 영상으로 정리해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